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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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줬어요.
간다.
야, 이거 용정 플러스면 물공 미쳤네.
이거 우리 용정 받았다 일단.
30.
아, 가자. 내려가자.
고고.
도착하면 신결 주면 돼. 아, 직변 맞을 수도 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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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거다 이거.
음.
1번부터.
어, 멀다. 아, 씨발.
오, 뛰었다. 정령, 정령. 아니,
걸렸네.
아, 이거 안 나오네? 아, 나이스. 1번?
굴렸어요?
나 직변이야.
아, 2번부터.
치유가 안
형 6번 가자 그냥.
아,
살려줘.
1번 일어났다. 1번 일어났어. 발목.
음.
야,
뭐.
아, 치유가 6번이구나.
1번?
지금 5번인데, 아, 갈렸다.
개구님 내가 찍을까?
먹었어.
아,
이거 5번부터 잡자.
안 되겠지?
1번 일어났어. 1번 컷.
2번.
나 4번 가는 중.
네.
이거 이길 것 같은데?
4번?
2번.
잠깐만 전방 좀 듣고.
나 준수 형 찍어볼게. 찍었어.
1중.
찍는 걸 안 해갖고 씨 당황했네.
또 뭐,
손이 아직 얼어있는.
아, 뒤에 있구나.
여기 치유 5번으로 좀 바꿔주세요. 아까 실수했어요.
아, 7, 5번으로 바꿔달라고?
예.
그 5번 형이 해놓으라 했잖아.
<laughs> 아니야, 저번에 계속 6번 찍고 있었는데 성토가 5번으로 바꿔달라 했었어. 예, 컨님은 또 6번 아니에요? 그치요?
저 근데 매크로 바꾸면 돼요.
이게 둘이 틀려갖고. <clears throat> 이거 뭐 하나 자꾸 이거 이동장치 한 명 클릭해줘, 언니. 어? 그래, 너
아까는 확실히 좀 짧다. 뭔가. 그래도 있다.
훨씬 짧지. 근데 싸우면 많이 싸우더라.
그러게.
시전 파티 개세다. <laughs>
좋겠다.
일로 와봐, 여기 점수 도네. 애들 안 온다.
왜 안 와?
뭐 하고 있는 거지? 버프 받으러 갔나?
정추적 정추적하고 있네요. 저희 거 둘 다 먹었네. 여기 서 간동가?
빨간 거 찾으러 갔나 보다.
우리 여기 포로 먹자.
뭐 슬라임인가 그거 떠가지고 그거 찾는 걸 수도 있고.
슬라임은 저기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야, 랜덤이야.
슬라임 랜덤이에요, 거기.
아, 진짜?
예.
정지형 랜덤.
양쪽에서 랜덤 아니고?
예.
그냥 전map. 야, 여기 이 맵은 왜 이렇게 버프가 많아? 이 옆에 봐봐.
동영들 생존기 뭐 남았어.
제약 섰고 직변 1분.
대역 있는 사람 썼고?
이거 빨간 버프.
응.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왔다. 저 반대쪽 왔다. 반대, 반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왔어? 이거 싸우자, 그냥.
<clears throat>
얘네는 균 돌리고 싶은 걸 수도 있어. 삼검성이니까. 이겨야 된다.
흰개고 환손 줄 거야.
수장 썼다. 수장 썼다. 온다. 가자.
공절.
저한테 와요. 저 공절 굴리고. 치유 굴렸어요, 직변.
1번 가야 돼.
나 하나 넘었다.
아이고.
오케이. 몇 번, 몇 번?
6번 가자. 6번. 5번?
빙 하나 없다, 저거. 오케이, 받고.
다 저거.
응?
너무 탔네. <laughs>
내가 앞에 내가.
뭐야, 또 있어.
내려.
오.
공절 잘 끊었다. <clears throat>
매크로 쏴 꼬여놨다, 씨. 여기 정신 없지.
다음 싸움 직변 있다.
저 이번에 직변 돼요.
오케이. 나 이거 파란 거 먹여줄 거야?
응.
그래?
어, 먹으면 돼.
온다. 뒤.
음,
가서 죽이자.
이번에 환손, 아, 환손이래. 회가.
물적 좀.
속조? 속조 써도 되고.
바로 가자.
음,
2번 지워주세요, 2번.
1번? 6번?
굴려요. 굴렸어요.
3번?
뒤에 뭐 붙었다?
왜 거리가 멀다니.
거리가 꺼꺼꺼꺼꺼. 어이, 뭐 뭐야.
응.
4번 뭐야.
음, 왜 뒤만 죽어라 패고 있노?
아니, 치유 점사 한다고 고른 게 씨발 6번이.
알아먹었어.
저기 박빙이다.
어떻게 보고 있어?
아, 그니까.
아, 진짜? 나도 보고 싶은데?
누구네요? 커피?
네. 시전 파티. 이거 잡자.
아,
난 이거 안 받을래. 아, 맞다.
인계는 이거 받지 말고.
상태방이 짧지?
왜? 웅기도 이거 받는 게 낫죠.
받는 게 낫나?
웅기도 이거 받아. 마저스도 아니잖아.
아, 그럼 받는 게 낫지.
이게 좋지.
가자. 바로 가자.
나 이번에 즉변 맞을 수도 있다.
나한테 온다.
나 직변?
번째 뼈.
나 멀다, 형.
와, 씨.
호절. 아, 떴어? 아.
1분 가자.
힐 좀, 힐 좀, 힐 좀. 연계가 살려주고, 오케이.
1번 딸.
오케이. 5번.
나 버틸게.
아, 맞다. 5번이.
핑계고 소부. 일단 해볼게.
5번.
6번까지 가자, 형.
나 죽. 나 죽.
6번 갈게.
들어갔다?
한번 불러줘.
오케이.
어, 굴렸다.
힐 좀.
영절까지 굴러져 있네.
이거 잡자, 빠르게.
잡아.
아, 안 넘어졌으면 사는 건데, 씨. 준의 침묵 넉백 걸려가지고.
그래서 벌칙 쓸게.
와, 이거 왜 이렇게 아파?
끝났어요. 예.
난도.
온다.
왔다?
자꾸 바로 정비해.
위에?
이거 정화 안 되는 건가?
음, 이번에 싸워주면 될 듯?
역파인데 그냥 이번엔 쓸게.
여기는 또 끌어주네.
온다.
손에 저 악공절 할게요.
가까. 가자 가자 가자.
가도 돼. 핀차 주고.
고.
5번.
잘 굴러. <clears throat>
5번 갈게. <laughs> 혼자 녹일라 그랬는데 안 되네.
2번. 6번. 4번. 이거 파란 버프다, 존시야 버프.
음,
뭔가 이상한,
우리 다 버프 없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뭔가 이상해.
바로? <clears throat> 음,
오, 오, 오!
네.
어떤 곳에 왔다? 오!
오.
오! 오! 아, 씨발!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아!
아!
왜? 아, 왜 갑자기 원숭이 소리 존나 난다, 독에서.
아, 씨. 존나 사소한 걸 다들 개 좋아하네?
98은 못 이긴다, 씨.
<laughs>
은기 DP 혹시 2000 차면은 풍 줘, 그냥 아무 때나. 응.
어,
풍 받고 싸워도 될 것 같아.
풍풍.
내려오면은 조심. <clears throat>
제비 뒤에 있다. 2층에.
앞에 있어.
이제 온다? 이번에 말코 써줄게.
오.
어, 마라바타.
이거 애들 안 나게.
어허.
콩은 받았어, 우리.
어.
이거 여기로 와봐. 얘 뛰어봐.
응.
왼쪽으로.
거기 안 닿아요?
여기 애들 안 나게. 일로 와봐.
수장 썼다, 쟤네.
아, 나.
응.
이거 받고 올라가자, 스킬 그러면. 올려줄게.
응.
맞아.
쭉 가자.
흰개고 환손?
오씨. 나 째요. 저 빠지고.
음,
오케이. 5번. 야, 3번 가요, 3번.
굴렸어요. 치유 굴렸어요.
오케이.
음. 알았어.
3번? 3번 DP니까 이거 빨리 잡아버려.
내가 내 번 잡아. 아, 형, 같이 하자.
가까운 거. 아무거나.
치유 맞지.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마라바타 잡자, 빠르게.
어딨노, 어딨노?
삼촌 어디 가네? <clears throat> 그냥 왔겠다.
시체 치우자, 안 되겠다. 아이템에 대한 소유권이 없대.
왔다? 왔던 길.
점사 맞을 것 같다, 왠지.
이번 판?
<clears throat> 진마.
그냥 창가 써줄게.
3번 젤리 먹고 지켜 쓴 거라 3번 DP 없다, 이제.
응. 불축 수장 다 받았다.
3번이 누구였죠? 검지였나?
함정 맞죠.
여기
결벽.
네, 다른 사람.
후방 걸려요?
나 쑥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응.
나 즉변이야?
나 수치목 넉백이다.
어, 오케이, 냅둬, 냅둬.
공절 굴리고.
나 터지고.
나이스.
걸렸어 걸렸어.
괜찮아.
저 스킬 부활 있어요.
나이스.
어?
나 그냥 여기 6번, 5번 잡는다, 내가.
응,
음.
걸어요.
예, 애들 굴렸어요.
응.
치유만 받으면 되지.
아, 3번 일로 와봐.
아, 형 그게 아니라 아니.
<laughs>
뒷편을 자꾸 이상한 데 쓰네.
아, 나 아까 직변 삐부 났나? 이거?
네.
이상하네?
근데 쓸라다가 못 쓰고 죽으면은 그냥 아무한테라도 쓰고 싶어질 것 같아.
아,
<laughs> 내가 정령이면.
와, 아니,
일부러 검성한테 쓰던데?
음.
너 나한테 한 번, 너한테 한 번.
직변이 저항 났네. 아,
둘 다 잘 쓴 것 같다. 그때마다 내가 못 풀어줬다. 뭐 걸려갖고.
이 점수 먹고 있어. 애들 또 왔다.
왔다? 여기다가 박아놔야지.
35초.
<laughs> 잘 숨겨 박았네?
<laughs> 완손 1분.
와, 정화의 기운 이런 거 나오면 진짜 개간지겠다.
엄지 저 사람이 그거 저기 베리암님일 거야.
어,
2번.
옛날에.
응.
3번이 그 몇 번 지우고 있어요?
2번 계속 하고 있어요.
2번?
예.
와, 졸라 열받겠다. <laughs> 저기 똑같이 청춘이 형 맨날 하는 말 똑같이 하고 있겠지, 저기도? 존나 스트레스
뭐라고?
아, 존나 지우네.
받는다. 이러고 있겠지.
존나 지우네.
<laughs> 아, 나만 치워.
아, 우리 풍기다리나 보다.
아, 지워줄게. 지워.
전 지우면 짱난다니까.
불쪽 수장 올렸다.
그러게.
온다.
하나 더 박아놓고 여기.
자, 가자, 가자, 가자.
말코. 온다. 여기 정가.
온다.
아, 공절.
저 뒷공절.
아, 터져. 형, 한 번만. 오케이.
5번.
김계고 힐 좀. 잠깐만.
네.
몇 번, 형?
치유 마차.
공절.
저 못 풀어요.
5번, 5번.
걸렸어.
나이스. 잘 굴렸다.
5번.
저였다.
4번 살아있다.
아, 4번 6부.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너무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이구만.
여기. <clears throat>
이 다다음 판에 우리도 DP 있는 거 쓰자.
<clears throat>
다음 판.
개구님 20m만 뒤로 가주세요.
아, 저거예요?
네.
사이드.
됐다.
그래서 됐겠죠?
내랑도 사이드다. 거기 있어 봐봐요. 내가 앞으로 갈게. 오케이.
얘네 왜 이기고 있대?
오, 지고 있네.
현정내가?
오, 이거 잘 굴렸다.
한손 김계고.
<clears throat>
해리님 될 것 같구나.
수포.
응, 또 이겼네.
아,
왔다?
뭐지?
뭐 어디 말하는 거야?
응, 갔다 와. 나는 저거 멸치님네, 랑시전님네.
아, 시전님은?
어,
아, 방송 중이야, 시전님이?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상대 파티 정령님이 어 하고 있네.
그 사람 있잖아. 불꽃펀치 영국.
아, 진짜.
저기도 보고 있네, 여기서.
야 진짜.
뺏었네. 얘도 와요.
얍.
<clears throat>
쟤네 뭐 다 썼다?
직변 있고.
박아라 이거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즉변 왔을 텐데.
간다.
은기 갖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오케이.
1번 딸.
나 진짜?
잘못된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봤어? 뭐
네. 네.
응? 그냥 가까운 거 먹고.
아이고, 나 스킬 부활 있어요.
대상이 너무 공격할 수
스부해 스부해.
스킬 부활.
없습니다.
돈 버리고 5번 갈게.
얍.
아이.
얘 살려줘 은기가. 전보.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아,
2번 갈게.
안 돼. 너무 아파.
아, 내가 너무 아쉽다, 내가.
거리가 너무 멉니다.
3번 딸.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4번.
괜찮다 다 죽였다.
중앙 타고 올게요.
그냥 부활 받으면 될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오뚜기만 해도 돼 정리야. 다 죽여준다.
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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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기.
소불.
이번 판에 이제 DP 남은 거 다 쓰면 돼.
야, 근데 진짜 점수 개 까인다.
음.
점치가.
힘들구나.
와, 거의 막 한 500점씩 까이나봐, 한 명당. 점수가 와글노?
이거 먹어야지. 응.
나도 먹어야지.
둘이 뭐 맛있게 먹고 있는 하나씩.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사창가가
아, 얘는 좀 질기네.
헐. 뭐 녹화 중이라 하면 더 그러는 것 같노.
<laughs>
안 온다. 아 왔다 왔다.
근데 진짜 검검검 이런 거 좀 구리긴 한 것 같다, 요새.
공 받았다 저기.
치면 좋지.
이거 풍이면 마강 가죠.
예.
예, 마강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검성 3명 프리들이 좀 뭔가를 해줘야 되긴 하다.
나 말고. 아 신차 오케이.
DP 쓴다. 내가 쓴다.
아,
가자.
지금 주삼. 나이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4번 지켓
익세나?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네?
거리가 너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5번?
걸렸어요.
2번 볼까 5번?
여기는 부활을 안 하네.
3번부터 가면 되겠다. 헐 못하지.
못 하는 건가?
5번이랑 6번 내가 까잖아. <clears throat> 형이랑 나랑 까잖아.
아, 죽여버렸구나. 어,
아니 우리가 1번 잡고 5번 점사하기도 하고 방금도 5번 점사 할 때 투도트 마차 이미 들어가 있더라고.
음. 아, 그래. 뭘 하질 못하네, 지호가.
투투 마차는 삼뽀가 했어?
아니요, 개구님이
왜 못하는데, 삼뽀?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방금 1번이 앞으로 나올 이유가 있었나? 직변?
그러게.
뭐였어? 왜 나왔지?
어, 뭐 없었는데, 아무것도.
마강 긁으러 왔어요, 제가.
어?
그래?
마법 강탈 긁으러 왔어요.
그거 광역이야?
그래서 뭐 없어졌나, 우리?
난 몰랐노.
어,
응, 광역지역에.
광역 센 지옥이 아이가, 그거.
그렇지만 난 앞으로 나와서 놀랬다.
아, 안 온다.
1분이라 안 올 수도 있겠다.
뭐, 볼 게 없었겠다, 이번.
제비 팔아요.
뭐고, 전노.
가스로 이겼네.
녹화는 여기까지.
음.